사 분기 사십삼 과 화요일 지혜로운 잠언. 기억절 잠언 십이 장 이십육 절. 우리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솔로몬은 허송세월을 보내고 사람들에게 형편없는 본을 보인 것에 대하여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솔로몬을 용서하셨다는 사실과 사탄이 다시 한번 선악의 전쟁에서 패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그렇지만 이미 저지른 죄는 애석하게도 돌이킬 수 없었고 그 결과 또한 바꿀 수 없었습니다. 어제 우리는 솔로몬 인생 말년의 회개와 그것을 기록한 전도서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솔로몬이 통치 초기에 기록한 성경책 잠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언은 마치 금보다 더 소중한 지혜로 가득 찬 보물 상자와 같습니다. 솔로몬은 잠언에서 여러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꿀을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험담하는 사람들, 게으른 사람들, 술 먹는 사람들, 인색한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성질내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절의 잠언을 읽고 그것을 깊이 묵상하고 행한다면 우리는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솔로몬이 쓴 잠언 중에 몇 절은 이미 외웠을 것입니다. 어떤 구절을 알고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아래에 처음 몇 단어를 제시했으니 나머지 부분은 기억을 더듬어 완성해 보세요. 모든 절들은 잠언에서 발췌했습니다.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새 근본이거늘. 십사 장 십이 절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필경은 의 길이니라. 십오 장 일 절 유순한 대답은 를 쉬게 하여도. 십육 장 삼십이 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보다 낫고. 십팔 장 이십사 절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보다 하니라. 이십이 장 일 절 많은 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이십팔 장 십삼 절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못하나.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잠언 십이 장 이십육 절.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잠언 십이 장 이십육 절.